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에서 칠 점 오 평 경의선 책거리로 돌아온 옛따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짜잔! 오랜만에 마케팅 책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팔리는 것의 비밀이라는 책이고요. 어, 새로운 소비 권력의 취향과 열광을 읽다 라는 부제가 들어있어요. 어, 최명화, 김보라 지음으로 되어 있고요. 어, 지은이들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최명화, 오늘도 천하 같은 이십오 년차 마케터, 글로벌 컨설팅 기업 맥킨지의 마케팅 컨설턴트, 엘지전자 상무, 두산그룹 브랜드 총괄 전무를 거쳐 현대자동차 마케팅 전략실 실장을 영-, 역임했다. 어마어마한 분이죠. 최초, 최연소 여성 임원 타이틀이 늘 고맙고 무거웠다. 어, 마케팅이 전부다 라고 믿는 사람들과 함께 자기 성장 러닝 플랫폼 블러썸미, 마케팅 교육 프로그램 씨엠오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다. 서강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 교수로도 재직 중입니다. 플랜지, 칼퇴근 사 점 영을 썼으며 새로운 마케팅 역량과 기법을 전파하기 위해 연간 백 회가 넘는 강연을 하고 있다. 요가, 걷기, 쓰기, 읽기를 좋아한다. 오, 요가랑 걷기는 저도 좋아하고 싶네요. 자주 헤매고 비틀거리지만 어쨌든 버텨내기가 특기다. 음, 공동저자 김보라, 한국경제신문 기자, 한양대학교 실내건축디자인학과 겸임교수로도 재직 중이다. 돈 버는 법을 알려주는 경제지에 십사 년째 몸담고 있지만 정작 돈 버는 것보다 돈 쓰는 일에 더 관심이 많다. 남들은 요즘 뭘 먹고 뭘 입고 뭘 사는지 늘 궁금하다. 돈을 써본 만큼 알게 됐다. 어떻게 파는 게 잘 파는 것인지를. 먹고 마시고 사랑하라. <laughs> 이게 좌우명이시래요. 현재 에프앤비 분야를 취재하며 궁극의 덕업일지 중이다. 오늘도 먹고 마시고 달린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이 책 오랜만에 되게 잘 읽은 마케팅서여가지고, 아, 마케팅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어, 꼭 읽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요즘엔 또 이제 창업 열풍, 뭐 부업 열풍, 엔잡러 뭐 이런 것 일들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음, 읽어두면 정말, 어, 되게 괜찮은 책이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어요. 뒤표지로 가보면 요즘 뭐가 제일 잘 나가? 음, 월간 과자. 어, 여기 되게 저는 처음 듣는 것들도 되게 많고 막 그랬어서 되게 정보로서의 가치도 꽤 많았는데, 월간 아이스크림, 월간 커피를 구, 구독한다? 음? 이게 뭔데? 라고 하면 이제 저 같은 그룹이신 거예요. 꼭 읽으셔야 돼요. 파타고니아는 왜 옷을 사지 말라고 말하는 걸까?
어, 파타고니아는 알아요. 예전에 김미경 티비에서 이제 파타고니아 책도 이제 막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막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알아요. 음, 화장품 회사가 립스틱 부수는 에이에스엠알을 들려주는 이유는? 어, 이것도 이 책 <laughs> 보면서 처음 알았고, 매번 hot place가 되는 젠틀몬스터 쇼룸의 매력은? 어, 젠틀몬스터도 전 처음 들었어요. <laughs> 곰표 패딩, 메로나 운동화 등 유독 사랑받는 콜라보의 특징은? 다 아시나요? 어, 나만 모르나? <laughs> 아, 이런 거 잘 모르셨던 분들은 꼭 읽어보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똑같은 걸 팔아도 폭발적인 호응을 얻는 마케팅은 뭐가 다를까? 엠지세대가 웃고 떠들고 열광하게 만드는 취향 저격의 비밀이라고 이제 뒤에 있고, 이제 뭐, 어, 이 책에 대한 이제 여러 유명 인사들의 이제 뭐랄까 추천 멘트들이 뒤에 딸려 있어요. 음, 뒷날개로 가보면, 음, 지금 모든 마케터, 기획자, 리더의 책상 위에 놓여야 할 책, 어, 같은 생각입니다. 근데 전 뭐 리더 이런 사람들보다 어쨌든 지금 뭔가를 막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 어, 내가 좋아하는 거 블로거도 괜찮고 인스타그래머도 괜찮고 뭔가를 좀 해볼까? 뭐 참, 참, 정말 스몰 창업을 많이 하는 시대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꼭 한번 읽어두면 되게 도움이 되겠다 싶어요. 저는, 어, 책방을 어떻게 잘 운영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책방에서 책을 많이 팔 수 있을까? 뭐 많다는 게 막 엄청나게는 아니고 어쨌든 지속 가능할 만큼의 책을 꾸준히 팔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람들은 왜 책을, 책방에 와서 책을 사지 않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물음표들을 열심히 이렇게 띄우고 있는데 답을 정확하게 아직 못 내고 있어서 혹시 이제 책을 잘 팔 수 있는 어떤 방법, 음, 노하우, 어떤 힌트들을 이 책을 통해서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책을 읽는 내내 계속 이러저러한 생각들을 하느라고 사실 이거는 한 이백사십 페이지밖에 안 되거든요. 되게, 되게 짧고 되게 글도 되게 쉬워가지고 그냥 슥슥 읽을 수 있는 책인데 한 두세 시간 정도면 읽을 수 있죠. 웬만한 분들은. 중간중간 아, 이제 새로운 정보들이 막 입수가 되고, 어머 이런, 이런 생각도 했어, 얘네들은 저런 생각도 했어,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이렇게 필기를 하다가 <laughs> 이런, 이, 이런, 어우, 막 그 태, 아, 이제 책 영상 올리려면 태그 준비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태그를 했는데 태그가 한 몇, 몇 장이 나오고 <laughs> 태그 키워드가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계속 메모도 했, 하다가 이런 <laughs> 어, 이런 짤도 하나 이제 그려봤는데 저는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조금 더 재미나고 이제 딱 임팩트 있게 좀 한 컷으로 딱 띄우고 싶은데, 아, 고민 중이에요. 저희 세모요원이 좀 도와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시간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어, 아무튼 책 뒤표지로 가볼게요. 엠지세대에게 팔리는 구조를 만드는 열 가지 브랜딩 레시피라고 돼 있어요. 사실 내용은 여, 이런데 여기하고 이제 책 제목, 목차만 봐도 아, 이 책이 담고 있는 게 뭐구나라는 것들을 뭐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데 이 책을 왜 읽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책을 읽는다라는 건 그냥 내용을, 아, 어떤 키포인트가 뭐야? 중요, 중심 내용이 뭐야? 이걸 딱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지만 책을 읽는 동안에 끊임없이 이제 사, 생각이라는 걸 하잖아요. 뇌가 그냥 막 글자만 이렇게 막 보는 게 아니라 스캔하듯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뇌를 자극해서 계속 뭔가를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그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한 거여서 책이라는 건 그래서 읽어야 하는 게 아니라 내용을 summary하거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뭔가 새로운 시작, 새로운 일들, 어, 혹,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자영업 자들이 많으니까 이런 분들이 여기서 좋은 힌트를 많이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다시 책 뒷날개 얘기하다가 또 <laughs> 엠지세대에게 팔리는 구조를 만드는 열 가지 브랜딩 레시피. 완벽한 건 없다. 힘 빼고 자연스럽게 보여줘라. 오래된 기업일수록 엠지세대로 구성된 조직을 발족하라. 고객은 모실 왕이 아니라 함께할 인재다. 어, 스페셜급 인재라고 하더라고요. 소비 습관을 위한 성형장치를 마련하라. 끊임없이 시도하는 사내 마케팅 파일럿이 필요하다. 미디어 커머스는 속도전, 작은 시도를 일단 시작하라. 콜라보를 통해 브랜드의 새 친구를 소개해줘라. 첫째도 둘째도 데이터, 고객의 흔적을 수입, 수집하라. 사람들에게 화답할 스토리텔러를 고용하라. 결국 개념 탑재한 브랜드만 살아남는다. 어, 여기에는 엠지세대, 밀레니얼 세대라고 하는 그 세대와 이제 Z세대라고 하는, 어, 밀레니얼이 이제 이천 년대 밀레니엄을 넘어서서 한 이십 대 정도가 된 이제 소비 생활을 시작한 그런, 그런 친구들. 그래서 엠지세대라고 하면 이제 그냥 우리가 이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대로 하면 한 지금의 이십, 삼십 대 정도가 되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이 이제 뭐 아미를 비롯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그 취향들이라든지 소비 성향이라든지 이런 엠지세대의 특징들을 굉장히 잘, 어, 짚고 이렇게 소개하고 그것에 발맞춰서 어떤 기업들이 이렇게 확 부-, 이렇게 들어왔었었고 어떤 기업들이 어떤 잘못해가지고 확 밀려났는지 이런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을, 어, 툭툭툭툭 이렇게 해주고 있어서 아, 그렇구나. 어, 되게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잘 저도 해봐야 될 텐데 <laughs> 옛따책방도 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고, 태그도 보시면 알겠지만 아 이런 거 되게 좋은데 아 이거 소개해줄까 하면 다음 장에 가면 또 다음 이야기가 또 너무 재밌어 또 보다가 또 넘어가다가 보다가 넘어가다가 막 하다가 <laughs> 아 뭘 알려주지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뭐가 좋을까요? 어, 한 꼭지만 음, 공유해 드릴게요.
어, 거의 이제 끄트머리쯤에 이제 앞에서도 이제 얘기한 것들을 쭉 정리해내면서 얘기하는 것 중에 개념을 탑재한 브랜드만 살아남는다라는 꼭지가 있어요. 개념 있는 소비가 엠지세대의 핵심이다. 어, 여기 나오는 엠지세대의 핵심은 되게 사실 많기도 해요. <laughs> 엠지세대는 기성세대가 둔감하던 문제에 목소리를 내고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며 자신의 소비 생활과 직결시킨다. 따라서 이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서는 브랜드도 개념을 가져야 한다. 주제는 상관없다. 환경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젠더 평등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건강에 관한 것일 수도 있다. 일관성과 지속성을 갖추면 된다. 전선을 좁혀 집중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 개념에 맞춰 제품과 서비스의 각을 정렬하면 된다. 화장품 제조사 러쉬는 무광고, 무포장, 천연 재료라는 삼 대 원칙을 그들의 제품과 서비스에 일관적으로 적용하고 있다. 환경과 인권에 대한 엄격한 수호자라는 개념을 지켜내며 특별한 광고 활동 없이도 브랜드를 훌륭하게 성장시키고 있는 것이다. 여성의 사회적 불평등과 싸우고 있는 도브는 진정한 아름다움은 본연의 모습, 모습에서 시작된다라는 브랜드 철학을 내세우며 뷰티의 새로운 개념을 전파하고 있다. 어, 이런 사례들이 앞에 또 자세하게 또 다뤄지고 있어요. 우리 브랜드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이 많을 수 있다. 북극곰도 구하고 어려운 형편의 아이들도 돕고 유기견 구조사업도 활발히 펼치는 모습을 두루두루 알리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시장은 브랜드의 핵심 개념을 알고 싶고 듣고 싶어한다. 아, 그래서 저는 옛따책방은 노굿즈 북스토어를 한번 내세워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막, 아, 책이 점점 굿즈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잖아요. 이거 사면 이거 드려요. 그래서 막 출판사 선생님들도 아, 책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알려야 되니까 이런 굿즈 저런 굿즈 때문에 많은 시간들을 또 많이 시간과 막 이렇게 그 재료와 막 여러 가지를 막 이렇게 투여하고 있는데, 음, 가장 본질적 책과 서점의 가장 본질이 뭘까? 뭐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가장 정면 승부를 할 수 있는 책방으로 좀 가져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이렇게 힌트를 얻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기대하십시오. <laughs> 음, 전선을 줄여야 한다. 대중에게 낯선 브랜드, 규모가 작은 브랜드일수록 더욱더 분명해야 한다. 공거, 공감하는 사람이 너무 적으면 어쩌나 걱정할 필요 없다. 시장은 다양한 이데올로기를 받아들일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고 그 가치에 충실한 모습이 매력적이라면 어디에선가 박수를 치며 나타날 우호적인 소비자는 넘쳐날 것이다. 음, 되게 희망적이죠. 건강한 개념을 탑재하고 그것을 꾸준히 밀고 나가는 기업에게 소비자들은, 엠지세대는 반응할 거다라는 어떤 기대. 어, 꼼수 부리지 않고 돈 쏟아붓고 막 이러지 않고, 어, 윤리적인 어떤 기업, 음, 사회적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음, 잘 만들면, 음, 잘 팔면 파는 그런 곳에 반응하는 세대? 오, 되게 희망적이다. 그것이 무엇인지 옛날 책방은 꼭 찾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했어요.
그물을 던지면 안 된다. 내 것이 아니라 생각해, 아, 내 것이 아니라 생각해 아무도 걸려들지 않을 것이다. 하나하나 표적하여 낚싯대를 들여야 한다. 소수의 열광이, 그들의 진정성 있는 환호성이 더 큰 물고기를 끌어들인다. 브랜드의 개념을 믿고 확고히 하고 일관성 있게 꾸준히 시장에 던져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 있어요. 어, 그래서 음식 산업도 그렇고 패션, 뭐 다이어트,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래서 이제 구찌 신드롬 이야기를 되게 음, 많이 했었는데, 어, 이 부분도 되게 좀, 어, 눈여겨볼 만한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밀레니얼 세대가 가장 사랑하는 명품 브랜드. 아, 모든 것의 시작은 구찌였다. <laughs> 어, 구찌, 어, 구찌 보기만 했었는데 저는. <laughs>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망할 위기에 처했던 이탈리아 명품 구찌. 구찌가 그랬대요. 삼 년 뒤 구찌는 밀레니얼 세대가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가 됐다. 어떡해? 음, 구찌는 부활의 시기, 리버스 멘토링을 했다고 해요. 리버스 멘토링은 역 멘토링. 보통 우리가 잘하는 사람, 뭐 이렇게 위에 막 이렇게 선생님급에서 분들이 이제 못하는 사람, 나 자기보다 이제 경험도 적고 뭐 이런, 이런 나이도 어리고 뭐 이런 사람들한테 하는 게 멘토링이잖아요. 근데 역, 리버스, 역으로 멘토링을 하는 거예요. Z, 엠지 세대들한테. 일종의 그림자 위원회인 리버스 멘토링은 삼십오 세 이하 직원들이 아이디어를 쏟아내고 C레벨이 이를 경청하는 방식이었다. 모피를 사용하지 않고 구찌와 함께하는 여행 앱을 만들고 중성적인 디자인을 만들고 기존의 로고와 형식을 파괴하는 개념 있고 쿨하고 새로운 구찌 만들기에 집중했다. 그래서 구찌의 로고는 구찌, 뭐 구찌파이 <laughs> 등으로 바뀌어 나왔다. 여기서 언급된 것도요. 오늘, 오늘 기분이 어때? 뭐 구찌해? 그럼 좋다는 뜻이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또 새로운 뭐 막 들었네. 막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어, 네, 제가 좀 정보해드립니다. <laughs> 기존 명품 회사가 감히 시도조차 못하던 그들의 유산을 과감히 비틀고 뒤집었다. 구찌의 밀레니얼 세대의 구매 비중은 이전까지 이십칠 퍼센트에서 현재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요. 구찌의 성공은 다른 브랜드들도 변화시켰다. 엠지세대에게 명품은 더 이상 돈 많은 어른들이 사는 귀한 것이 아니다. 이들에게는 재테크의 수단으로 또는 일상적인 패션 아이템으로 인식된다. 그러면서 예전에는 이제 명품 하면 잘 만들어진 뭐 이런 이미지가 강, 비싸고 잘 만들어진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강해서 어, 난 이런 걸 사, 이게 내가 해퍼서 막 이렇게 이런 게 아니고 잘 만들어진 거 갖고 있으면 내 딸한테도 아들한테도 물려줄 수 있고 뭐 이렇다고 하면 지금의 세대들한테는 좋은 거 사서 이제 중고 마켓 시장이 열려 있는 그런 부분들도 이제 적고 있는데 어, 내가 써보고 또 이제 팔고 <laughs> 뭐 이런 것들에서 또 되게 자유로운 엠지세대의 특징들도 또 막 담겨 있고 막 그래서 읽는 내내 너무 재밌었고 이제 아, 기업들이 아, 이러고 있었구나. 이제 저 우리는 이제 우리는 <laughs> 나는 <laughs> 음.
어떻게 이제 단편 단편으로 이렇게 알게 됐던 것들을 쭉 이제 요즘 엠지세대의 어떤 소비 트렌드, 소비 경향과 이렇게 마주하면서 이렇게 설명해내는 그런 방식들 속에서 아, 정말 기업들은 엄청나게 열심히 분석하는구나, 엠지세대에 대해서. 어, 나는 그거를 많이 놓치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게 되면서 되게 좋은 사례들이 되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 어떻게 뭐 이렇게 마케팅을 잘할까, 어떻게 내 사업을 잘해볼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 이십, 삼십 대 엠지세대에 대해서 관심 있는, 좀 이해해보고 싶은 사람들 또 읽어보시면, 아, 이게 그냥 뭔가 팔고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특징을, 저는 엑스세대여서 <laughs> 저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어, 그, 어, 그들의 특징을 이렇게, 아, 근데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정치적으로도, 어, 이렇게 깨어있고, 아, 그렇지만 막 누구하고나 예전처럼 막 찐득하게 땀이나 막 이런 것들을 나누진 않고, 어, 적절하게 나의 개인화, 개인성을 이렇게 또 추구하기도 하고 막 이런 모습들이 한편으로는 정말 되게, 어, 여기서 이제 고양이 같다라는 그런 무슨 용어가 또 있기도 했는데, 그런 존재? 너무 치대거나 막 이렇게 정정하지 않고, 음, 할 거 하면서, 이제 역시 요사이를 가장 멋있는 세대들이 엠지세대인가 보다. 다행히 제 곁에는 이제 엠지세대가 세 명이나 있어가지고 <laughs> 그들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네, 한번 읽어보세요. 안녕.